안녕하세요. 오늘 오랜만에 영상을 또 들고 와봤어요. 오늘 할 거는 무엇이냐면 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편의점 간식 털기입니다. 지에스 편의점을 갔다 왔고요. 평소에 먹고 싶었던 애들을 잔뜩 사왔어요. 일단 첫 번째로 먹어볼 애는 푸냥이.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흔들흔들 해봤어요. 그리고 열어주는데 냄새는 청포도향? 푸딩푸딩 푸딩푸딩하죠? 숟가락이 따로 있었는데 이걸로 이걸 먹으라고 싶었어요. 귀엽긴 한데 아무튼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저는 <laughs> 숟가락은 안 쓰고 그냥 먹어줬습니다. 잘 안 떠지더라고요. 푸냥이 별로 기대 안 하는데 맛있더라고요. 다음으로 먹을 친구는 이, 얘입니다. 건조 마시멜로를 해서 먹어봤어요. 약간 머랭쿠키 느낌이 살짝 났습니다. 설탕맛. 그 다음 이 친구. 지에스에 산리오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제품명은 사케루 구미 사과 맛입니다. 뜯어보니 애들이 이렇게 납작하게 프린팅돼 있었어요. 자, 저는 이 친구 먹어볼게요. 포장지에 오픈이 이상하게 적혀있어서 못 뜯고 있는 중입니다. 머쓱했습니다. 다시 제대로 확인하고 뜯어줍니다. 먹어봤더니 아이셔 사과 향이 좀 났어요. 그냥 뭐 쏘쏘합니다. 다음을 먹기 전에 탄산수로 입을 헹궈주고 다음 간식은 초코예요. 저는 한교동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근데 키티인데 목이 뜯겨져 있어요. 이게 부수면서 먹는 거거든요. 모양 남겨서. 근데 이미 부서져 있더라고요. 괜찮아요. 이렇게 야금야금 뜯어서 어떻게든 맞춰줄게요. 저는 달고나 부수기? 모양 내기? 뽑기? 아무튼 그것처럼 바늘 같은 걸로 찔러서 모양 낼랬는데 어, 뭐 그냥 이렇게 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키티 초콜릿 모양 내기 완성입니다. 다음은 까먹는 젤리, 까먹는 포도 젤리를 했는데 이게 뜯으니까 그냥 끈적해가지고 느낌이 이상하더라고요. 그냥 먹, 먹어줬습니다. 그러다가 사랑니란 쪽으로 씹어서 아팠습니다. 마지막은 키티 젤리, 그 지구 젤리랑 같은 형식이에요. 잘 뜯어서 틀을 벗겨주고 먹어주면 됩니다. 밍밍키티. 근데 이게 약간 풍선껌 냄새랑 맛인데 생각보다 딱딱하고 어, 만족스럽진 못했습니다. 지구젤리가 더 맛있는 느낌. 안에는 이렇게 노란 시럽이 있어요. 살짝 아쉬웠습니다. 괜찮아요. 이렇게 제 간식들 끝났습니다. 전 진짜 기대 안 한 이 푸냥이가 제일 맛있었어요. 맛없을까봐 제일 먼저 먹었는데. 지에스 편의점 간식 먹방 끝!